리그 최하위, 사 연패, 그리고 좀처럼 반등의 실마리를 찾지 못하던 팀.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다. 정관장이 일 위 팀을 상대로 홈에서 반전을 만들어낼 것이라 믿은 이는 많지 않았다. 경기 전까지 정관장을 둘러싼 공기는 무거웠고 왜 안 되느냐는 질문만이 반복되고 있었다. 그러나 이날 코트 위에 선 정관장은 이전의 정관장이 아니었다. 흐트러졌던 시선은 하나로 모였고 움츠러들던 몸은 과감해졌다. 그리고 그 변화는 단 한 경기만에 너무도 선명하게 드러났다. 경기 초반부터 분위기는 예사롭지 않았다. 시작 휘슬이 울리자마자 정관장은 마치 다른 팀처럼 움직였다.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온 것은 인쿠시의 태도였다. 그동안 신중함과 부담감 사이에서 흔들리던 신인은 이날만큼은 전혀 주저하지 않았다. 스타팅으로 나선 인쿠시는 첫 공격부터 강하게 팔을 휘둘렀고 상대 블로커의 손끝을 정면으로 겨냥했다. 단순히 득점을 위한 스윙이 아니었다. 피하지 않겠다는 선언에 가까운 공격이었다. 그 한 번의 선택이 흐름을 흔들었다. 한 세트에서 인쿠시는 혼자서 칠 점을 올리며 전면 공격에 주게 됐다. 상대 블로킹 타이밍은 계속 어긋났고 수비 라인은 점점 뒤로 밀려났다. 그 사이 세터 최서현의 선택은 더욱 빛났다. 빠르고 간결한 토스는 공격 루트를 단조롭게 만들지 않았다. 자네트, 박혜민, 정호영까지 고르게 활용되면서 상대 수비는 어느 한 지점을 집중 공략하지 못했다. 공격 성공률은 자연스럽게 올라갔고 정관장은 주도권을 놓치지 않았다. 리시브 라인은 불안했고 공격 전개는 매끄럽지 못했다. 반면 도로공사는 초반부터 흔들렸다. 개인 기량으로 버티려는 모습은 보였지만 연결이 끊기면서 공격 패턴은 단순해졌다. 강소휘는 세트 중반이 되어서야 첫 득점을 기록했고 세트 전체에서 존재감은 희미했다. 감독은 교체 카드를 꺼내며 흐름을 바꾸려 했지만 오히려 정관장의 분위기만 더 끌어올리는 결과가 됐다. 서브 에이스가 터졌고 벤치와 코트의 에너지는 하나로 엮였다. 결국 한 세트는 이 오에 이 일 수치보다 훨씬 명확한 차이로 정관장이 가져갔다. 홈팬들의 기대감이 비로소 살아나는 순간이었다. 오히려 정관장은 더욱 과감해졌다.
두 세트에서도 흐름은 바뀌지 않았다. 서브와 블로킹이 동시에 살아나며 상대를 압박했고 점수 차는 초반부터 벌어졌다. 이 세트의 주인공은 단연 박혜민이었다. 빠른 타이밍의 공격, 과감한 스윙, 그리고 흔들림 없는 결정력. 박혜민은 두 세트에서만 팔 점을 올리며 코트를 장악했다. 두 세트를 합쳐 십이 점, 공격 성공률 육십사 점 삼 퍼센트. 숫자만 봐도 압도적이었지만 실제 체감은 그 이상이었다. 공격 하나하나가 팀 전체의 자신감을 불어넣는 장면이었다. 중앙에서도 변화는 분명했다. 정호영을 중심으로 한 블로킹 라인은 상대 핵심 공격수를 여러 차례 가로막으며 추격 의지를 차단했다. 인쿠시와 자네트 역시 꾸준히 점수를 보탰고 공격은 특정 선수에게 쏠리지 않았다. 최서현의 분배는 안정적이었고 좌우와 중앙의 균형은 끝까지 유지됐다. 반대로 도로공사는 다시 한번 리시브 붕괴에 시달렸다. 공격은 읽혔고 범실은 쌓였다. 강소휘와 타나차의 공격 효율은 눈에 띄게 떨어졌고 세트 중반 이후 존재감은 더욱 옅어졌다. 이십오 대 십육, 두 세트는 정관장의 완승이었다. 흐름을 되찾기엔 이미 너무 늦었다. 세 세트는 단순한 마무리가 아니었다. 오히려 이 경기가 왜 반전이 될 수 있었는지를 가장 분명하게 보여준 세트였다. 연속으로 두 세트를 내준 도로공사는 공격 템포를 끌어올리며 반격을 시도했다. 그러나 정관장은 이를 예상한 듯 더욱 안정적인 운영으로 맞섰다. 이 세트의 핵심은 다시 한번 최서현의 선택이었다. 그는 측면에만 의존하지 않았다. 초반부터 정호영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며 중앙 공격을 경기의 중심에 두었다. 상대 블로킹이 측면에 두꺼워지자 곧바로 중앙 속공과 시간차가 가동됐다. 이 선택은 즉각적인 점수 차로 이어졌다. 정호영은 타이밍과 높이에서 모두 우위를 점했고 공격뿐 아니라 블로킹에서도 존재감을 드러냈다. 중앙에서 연속 득점이 나오자 상대 수비는 안쪽으로 좁혀질 수밖에 없었고 그 틈을 박혜민과 인쿠시가 다시 파고들었다. 공격은 빠르고 분산돼 있었으며 단조롭지 않았다. 도로공사는 어느 한 루트도 완전히 막아내지 못했다. 상대의 추격 시도에도 정관장은 조급해하지 않았다. 긴 랠리에서도 실수를 줄였고 오히려 상대의 범실을 유도하며 흐름을 장악했다. 이 세트는 감독과 코치진이 준비한 전략이 가장 깔끔하게 구현된 순간이었고 도로공사가 반전의 실마리를 찾기에는 명백히 부족했다.
결국 마지막 세트까지 정관장이 지배했고 홈에서의 연패는 그렇게 끊어졌다. 연패 탈출이라는 결과보다 더 중요한 것은 과정이었다. 이 승리는 단순한 일 승이 아니었다. 그동안 정관장을 괴롭혀온 수많은 의문과 비판에 대해 이 한 경기로 최소한의 답을 제시했기 때문이다. 왜 최하위인가라는 질문 대신 이 팀은 무엇을 할 수 있는가를 보여주었다. 인쿠시는 더 이상 주눅든 신인이 아니었다. 과감한 선택과 공격으로 상대 블로커를 흔들며 자신의 가치를 증명했다. 박혜민은 숫자를 넘어서는 경기력을 선보였고 커리어에서 손꼽힐 만한 순간을 만들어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인상적이었던 것은 최서현의 경기 운영이었다. 압박이 극대화될 수 있는 상황에서도 그는 서두르지 않았고 한쪽으로 몰아가지 않았다. 좌우와 중앙을 고르게 활용하며 흐름을 읽었고 그 선택은 정호영의 부활로 이어졌다. 배구 해설위원들은 경기 후 이날 정관장은 전술보다 태도가 달랐다며 특히 세터의 안정감과 중앙 활용이 팀 전체를 살렸다고 평가했다. 또 다른 전문가는 한 경기로 모든 문제가 해결됐다고 말할 수는 없지만 최소한 다시 출발할 수 있는 기준선을 만들었다는 점에서 의미가 크다고 짚었다. 팬들의 반응 역시 뜨거웠다. 경기장을 가득 채운 홈팬들은 마지막 득점이 터지자 자리에서 일어나 박수를 보냈고 온라인에서는 이게 우리가 보고 싶던 정관장이라는 반응이 이어졌다. 결과보다 과정이 더 감동적이었다. 이렇게만 하면 다시 믿을 수 있다는 목소리도 많았다. 물론 이 한 경기로 모든 문제가 해결된 것은 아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최하위와 연패가 만들어낸 위축된 플레이를 홈팬들 앞에서 스스로 깨뜨렸다는 사실이다. 그리고 그 순간 정관장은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최소한의 자격을 얻었다. 오늘의 이 경기는 그렇게 단순한 이변을 넘어 하나의 기준점으로 남았다. 그러나 이 밤의 의미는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 이 한 경기의 승리는 기록지에 남는 숫자 이상의 파장을 만들어냈다. 정관장은 단순히 연패를 끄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를 옥죄고 있던 심리적 족쇄를 풀어냈다. 최하위라는 꼬리표, 패배가 반복되며 굳어졌던 소극적인 선택, 그리고 실패를 두려워하던 움직임들이 이 경기 하나로 균열을 일으켰다. 코트 위에서 선수들은 더 이상 눈치를 보지 않았고 실수보다 도전을 먼저 선택했다. 그 변화는 경기 종료 휘슬 이후에도 선수들의 표정과 몸짓 속에 선명하게 남아있었다. 라커룸으로 향하는 길, 선수들의 얼굴에는 오랜만에 안도와 자신감이 동시에 묻어났다. 할 수 있다는 감각은 설명하기 어렵지만 한번 느끼고 나면 쉽게 사라지지 않는다.
특히 젊은 선수들에게 이 경험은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자산이 된다. 인쿠시에게 이 경기는 단순한 좋은 경기가 아니라 앞으로의 선택 기준을 바꿔놓는 전환점이 될 가능성이 크다. 박혜민에게는 스스로가 팀을 이끌 수 있다는 확신을 남겼고, 최서현에게는 세터로서 팀의 흐름을 통제할 수 있다는 자각을 안겨주었다. 그리고 정호영에게는 다시 중심으로 설 수 있다는 신호였다. 물론 냉정하게 말해 한 경기로 모든 문제가 해결됐다고 단언할 수는 없다. 여전히 보완해야 할 부분은 존재하고 시즌은 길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정관장이 다시 출발할 수 있는 최소한의 기준선을 이 경기에서 만들어냈다는 사실이다. 연패에 갇혀있던 팀이 스스로의 힘으로 분위기를 반전시켰고, 그 과정이 우연이나 일회성이 아니라 준비와 선택의 결과였다는 점은 의미가 크다. 이날 홈팬들이 보여준 반응 역시 그 의미를 더욱 또렷하게 만든다. 승리의 환호보다 더 인상적이었던 것은 경기 내내 이어진 응원의 밀도였다. 흔들리는 순간에도 관중석에서는 등을 떠미는 함성이 멈추지 않았고, 마지막 포인트가 터졌을 때 그 환호는 단순한 기쁨을 넘어 안도의 감정에 가까웠다. 오랜 시간 기다려온 장면을 마침내 눈앞에서 확인한 이들의 감정이었다. 정관장은 이제 다시 질문의 중심에 서게 된다. 하지만 그 질문은 이전과 다르다. 더 이상 왜 안 되느냐가 아니라 이 흐름을 어떻게 이어갈 것인가라는 물음이다. 이 한 경기가 시즌 전체를 바꾸는 분기점이 될지 아니면 잠깐의 반등으로 남을지는 앞으로의 선택에 달려있다. 다만 분명한 것은 이 밤 이후 정관장은 더 이상 같은 팀이 아니라는 사실이다. 패배에 익숙해졌던 팀이 다시 싸우는 법을 떠올린 순간 그 기억은 쉽게 지워지지 않는다. 이 경기는 그렇게 단순한 승리를 넘어 정관장이 다시 자신을 믿기 시작한 출발점으로 남게 될 것이다. 그리고 그 출발점은 앞으로의 모든 경기에서 조용하지만 분명한 기준이 되어 코트 위를 지켜볼 것이다.